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성장의 진성주입니다. 11월, 12월에 오프라인 강의 다니면서 여러분들께 어떤 선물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해서 예전에 제가 거래했던 충무로에 다이어리 제작하는 공장을 갔더니 최소 제작 수량이 200개, 300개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못해도 100개 이상은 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 정도 수량을 소화하기는 어렵고, 기성 제품 중에 제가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어서 이 두 가지 디자인인데 하나는 그레이 색상이고 하나는 올리브 색상입니다. 몇 개 안 남았습니다. 20개 정도 제가 이거 구매해서 16개 정도가 나갔고 이제 4개 남았는데, 그마저도 그 4개 남은 것들 여러분들에게 드린다고 카톡으로 주소를 물어보자니 그게 주소가 또 개인정보고 어떤 분들은 그 주소 알려달라고 하는 것도 기분 또 언짢아 하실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생각하는데 한 이틀 걸렸고, 그래도 이분에게는 내가 이 선물을 좀 주고 싶다. 개인적으로 톡이나 전화를 해서 또 알려달라고 하면 그것도 좀 싫어할 수도 있어. 그리고 다이어리 이미 쓰고 있는데 내가 굳이 보내준다고 해서 또 불편하고 번거로워할 수도 있겠구나. 여러 가지 그런 생각들이 <laughs> 존재해서 이 영상 남기고 저를 후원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댓글 남겨주시면 총 4분 선착순으로 이 다이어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그 광고하시는 분들에게 부탁드리는데, 제가 그냥 인생을 홀로 살고 싶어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누구와 협업한다든지 방송을 같이 한다든지, 이 주식 매매는 그만큼 외롭고 혼자와의 싸움이기 때문에 전혀 생각이 없고 완전히 그 딴따라 근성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메일도 주실 필요 없고 어디 방문하거나 답방 같은 것도 일체 가지 않기 때문에 블로그, 카페, 메일, 카톡, 전화 주시는 분들 전혀 달갑지 않고 사양할 테니까 앞으로도 광고 같은 거 전혀 생각이 없습니다. 도대체 네가 뭔데? 라고 말씀하시면 저는 그냥 주식해서 손실 보고 어리석게 우왕좌왕하는 분들 조금씩 당근 주고 채찍 줘가면서 그분들 돈 벌 수 있게 하는 것이 제 바람이고 그것이 제가 주식 방송을 하는 목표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항상 바라면서 댓글 남겨주시면 4분 제 카톡과 전화번호 공개해 놨으니까 그리로 주소 알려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